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려보는데요. 그동안 좀 바빠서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 점 죄송합니다. 오늘은 너무 예쁘게 핀 안개꽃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안개꽃은 씨앗으로 번식이 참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기존에 있던 안개꽃은 다 말라 죽었는데요. 그러고 씨앗으로 다시 번식이 되었는데요. 씨앗으로 번식돼서 제가 심은 게 아니고 씨앗으로 번식돼서 자연적으로 꽃이 핀 안개꽃인데요. 흰 꽃하고 핑크색이 너무 잘 어우러져 피고 있는데요. 음, 안개꽃은 음, 살짝 햇빛만 보여줘도 겨울에도 잘 꽃이 피는 식물이기도 한데요. 제가 아는 옷가게 하는 언니 집에서는 형광 불빛 아래서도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안개꽃. 지금 너무 여리여리하고 이쁘게 잘 피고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에 옥상에 올 시간이 없어서 돌보아주지 못했어요. 근데도 혼자서도 씨앗이 번식돼서 이렇게 여러 화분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씨가 날려서 이렇게 화분마다 꽃이 피고 있는데요. 너무 신기하고 이쁜 안개꽃. 무관심 속에서도 정말 꽃이 잘 피는 식물인 것 같은데요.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진짜 많이 왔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완전 화려하지도 않은 꽃이긴 하지만 그래도 작은 꽃들이 정말 귀엽고 앙증스럽게 계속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